최근 중국의 상황을 하나의 키워드로 대변한다면 대탈출입니다. 즉 엑소더스입니다. 외국인과 부자는 해외로 탈출, 노동자들은 시골로 탈출하고 있다는데요. 이게 코로나 초강력 방역 대책의 후유증이랍니다. 글로벌 ET 오늘은 중국으로 가보겠습니다. 홍석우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홍석우 기자, 중국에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까?
네, 먼저 이 중국 정저우시라는 곳을 가볼게요. 익숙하지 않은 이름이지만 이 폭스콘 공장, 그러니까 애플의 아이폰 주력 생산 공장이 있는 곳입니다.
네. 네.
이곳에서 일하던 노동자들이 공장을 떠나고 있다는데요. 그 많은 사람이 닫혀있는 출입문을 뚫고 쏟아지듯 빠져나가는 모습입니다. 사람들 손에는 가방이 이렇게 들려 있는데요.
그렇네요.
네, 모두가 고향에 가기 위해 길을 나선 노동자들입니다.
全是徒步。到家里的话，应该有170、80公里吧。他那就是村。
네, 화물차라도 얻어 타면 그나마 다행이고요. 대부분은 이렇게 고속도로 갓길을 걸어가고 있는데요. 인근 주민들이 이들을 돕겠다며 도로에 물이나 먹을 것 등을 놔두기도 합니다.
걸어서 170에서 180km를 간다고요. 대략 뭐 서울에서 강원도 평창, 뭐 길게는 대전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이걸 왜 걸어서 가는 겁니까?
네, 정말 중국이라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거리죠. 지난달 중순부터 이 정저우시에서는 코로나가 확산돼 곳곳이 봉쇄가 됐습니다. 때문에 대중교통 운행도 전면 중단됐고요. 그런데 20만 명 넘게 근무하고 있는 폭스콘 공장 내에서도 감염자가 나왔습니다. 곧바로 직원 숙소와 식당이 폐쇄됐고요. 먹을 것조차 공급되지 않는 강압적 방역 조치에 참지 못한 노동자들은 결국 걸어서라도 집에 가겠다며 탈출을 감행한 겁니다. 이 폭스콘 노동자들은 공장 곳곳에 쓰레기가 방치돼 있고 먹을 것이라고는 빵 몇 개가 전부였다. 감염자들은 치료조차 받지 못하고 있다. 방치돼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요. 폭스콘 측은 탈출 영상이 공개되자 차량 지원 등 안전귀가를 돕겠다며 남으면 대신 4배의 보너스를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도 중국은 그 방역 조치가 엄청 강력한가 봅니다.
네, 이 방역 조치 때문에 중국 경제가 40년 만에 최저 성장을 할 것이라는 예측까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중국 하면은 확진자가 단 한 명이라도 나오면은 그 봉쇄를 해버리는 이른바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우리한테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공산당 당대회가 끝나면 이 제로 코로나 정책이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와 달리 강력한 방역 조치 계속 시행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확진자 한 명이 다녀갔다는 이유로 3만 명을 가둬두고 전수검사를 했던 상하이 디즈니랜드 모습인데요. 최근 또다시 봉쇄됐습니다. 모두 3번의 검사에서 음성이 나온 경우에만 집으로 돌려보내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 봉쇄 직전에 탈출하려는 행렬이 곳곳에서 목격되고 있고요. 시민들의 불만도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生意这块，实体店这块，说实话，冲击挺大的。以前是车水马龙，是不是？现在。
이런 중국의 고강도 방역 정책에 대해 인권 침해라는 비판도 큰데요. 감염자와의 접촉을 줄여야 한다며 크레인으로 사람을 옮겨버리거나 네, 공중 화장실 또 야외 주차장에 격리하는 모습이 SNS 등을 통해 공개됐기 때문입니다.
좀 심해도 너무 심하다는 생각이 좀 들게 됐습니다. 그런데요, 외국인 투자자, 부유층 당연히 이탈을 하겠습니다.
네, 뭐 투자 지표하면 이제 11월 첫날 중국과 홍콩 증시 지표를 한번 봤는데요.
네.
위안화 가치도 올라갔고 뭐 증시도 좋았어요. 이 이유가 제로 코로나가 완화될까라는 기대감 때문이었는데 그만큼 이 시장 자체에 제로 코로나 영향이 크다는 겁니다. 제로 코로나 정책 이후 외국인 투자자들은 빠르게 중국을 이탈하고 있습니다. 채권은 8개월 연속 순매도, 주식은 지난 1년간 무려 43조 원 가까이 팔아치운 것으로 추산됩니다. 중국 부유층이 중국을 탈출하기 시작했다는 소식도 들리는데요. 예를 들어 틱톡을 운영하는 바이트댄스의 창업자가 싱가포르에 머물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고, 상하이에서는 외국인과 부유층이 잇따라 짐을 싸면서 현지 주택 월세가 약 20%가량 떨어졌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다 그 봉쇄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라는 내용도 있고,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이 시진핑 주석의 3연임이라는 영향, 이런 이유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얼마 전 이제 당대회가 열렸고요. 거기서 시황제 별칭을 얻었죠. 3연임을 했습니다. 그렇지 중국 부유층들이 높은 세금과 개인의 안전 등을 이유로 자국을 떠나려고 하고 있다는 보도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런 모습도 굉장히 좀 상징적이잖아요.
네.
시 주석은 자신의 공동 부유, 그러니까 부자한테 세금을 더 뜯어가지고 가난한 사람한테 이제 나눠준다, 이런 정책을 가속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개인의 신변 안전도 우려되는 상황이고요. 이렇다 보니 중국 정부의 투자 안정화 조치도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한편 폭스콘 정저우 공장 주변 지역에 대해 중국 당국이 일주일간 폐쇄 명령을 내렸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는데요. 이로 인해 다음 달 애플 아이폰 14의 출하량이 절반가량 줄어들 것이라는 예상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중국판 엑소더스 그 상황과 배경 설명 모두 잘 들었습니다. 홍석우 기자 고맙습니다.